악성 매물 판매로 신고합니다. 수고하세요 파이님.
그럼 클릭 한 번만 한다. 약속해. 한 번만. 됐지?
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요, 240 메카닉. 지금 마기단을 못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제일 급한 아이템이 요건데, 눈장식 좀 임시 아이템 좀 쇼핑 좀 하겠습니다. 아니, 마기단 껴야 되는데 파풀 맡기는 건 진짜 돈 낭비죠. 요런 게 미카엘라보다 센가? 21억짜리 요런 게?
저거 21억이면 걍 추업 좋은 거 사서 토드에.
아, 토드템을 보라고? 그래, 요렇게 가자. 한 5억에서 8억 정도는 아끼겠는데요? 그래, 임시템으로 가자. 작은 긍온 떡작으로 가자. 아니, 악공보다는 긍온으로 공격력 좀 올려주는 게 더 세. 애들아, 근데 이런 거 아끼라고 아끼라고 하지 말고 23성이나 하지 말라고 해. 22성 떴다 하면 맛만 보자 외치는 애들이 이런 건 존나 아끼라 그러네.
리얼루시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01
또 이걸로 돈 억세게 잃을 다음에 시청자에게 짜증내고 화낼 것이 팡이유튜브가 보인다.
03 대기 이거지.
리을 키키으.
야, 여기서 이제 잘 써야 돼, 머리를. 한 번 더 질러보자. 0 플러스 2 덱 마이너스 1. 한 번 더 질러봐. 한 번 더. 04! 야, 그냥 이거 쓸게. 에디 010 띄워야 돼. 스웨잠을 하나 깔게요.
리얼루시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진짜 옛날에 팡이님 저런 거 못 보고 살았는데 이제는 팡이 클라스다.
오! 저런 let's go! 퍼펙트 에디. 아, 까비. 아, 얘들아, 파풀마는 진짜로 너무 비싸. 파풀마 18성이 얼만데 가격이? 46억? 아쿠아 팔고 20억 더 붙어서 이거 사는 게 맞나? 마기단 추업 좋은 거 뜰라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씨. 수공 차이가 별로 안 나, 아쿠아랑.
휘리릭 뻥! 그렇지! 나 처음에 이 컨텐츠 시작할 때 얼마 있었냐? 아니, 마기단 껴야 되는데 파풀마 끼는 건 진짜 돈 낭비죠. 아, 풀메 아니었어. 풀메 아니었어. 뭔 소리야. 아니, 풀메 아니었어. 아, 이거 에디 돌리는 건 좀 오반데. 아, 근데 이거 에디 안 돌리고 그냥 쓰는 게 맞을걸요. 덱스 한 줄에다가 덱스 두 줄이면은, 아, 파풀마에다 돈질하는 건 좀 오바야. 어, 올스텝 달려있다.
12걸기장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래 형 여기서 그만하는 게 맞지. 17팡이가 형 보면 클라스 뒤져서 울긴 하겠지만 형 연세 생각하면 그만두는 게 맞아.
와! 이거 팔아야겠다. 팔고 아쿠아틱 쓰자. 개이득 봤다. 30% 아무거나 떠도 비싸대요. 아, 힘 27% 이건 돌리자. 덱 27%면 일단 멈췄는데 힘 27%는 돌리고, 나 만약에 다른 거 30% 뜨면 멈추고. 이런 거 잘 팔리나? 아, 더 돌린다 남자답게.
후두용인감.
아, 30% 아무거나 뜨면 되는데 왜 안 나와? 어, 힘 27%야. 솔세야 일단 멈추는 게 맞지. 팔라면. 에디도 맛만 보자고? 힘퍼로? 그렇지! 아, 무조건 이득이야. 그렇지! 와, 01에 힘사퍼다. 솔세야 이러면 비싸지 꽤. 나쁘지 않아. 아니, 임시템 만들다가 왜 템이 이렇게 됐지? 추업 강화물 맛만 보자고? 오케이.
악성 매물 판매로 신고합니다. 수고하세요 파이님.
그럼 클릭 한 번만 한다. 약속해. 한 번만. 됐지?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똑같아 진짜. 스타캐치 찬스만 보자. 아, 진짜. 야, 솔세야 18성으로 팔아도 비슷하지, 19성이랑. 아, 이대로 팔아, 이대로. 비슷하지, 그지? 오케이, 오케이. 아, 19성에서 팔았어야 됐는데. 아, 10개 강화물 주신다고요? 와, 개졸림. 떴어요? 떴대.
황희지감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이야! 아, 그냥 공짜라고? 아, 개졸림 항상 고맙습니다. 아이고.
56에 5%, 힘 27%, 에디 유닉 골드 4%, 17성. 56에 5.
다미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200억이네. 18성이니까 이거는 200억에 팔면 되겠네, 그지? 와, 메카닉 임시템 만들기 하다가 진짜 산으로 갔네요. 근데 개이득 봤어요. 자, 녹화를 종료합니다.